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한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곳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해 있는 신축빌라에 이번에는 복층 타입 하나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실제 지금 이 복층은 분양은 완료가 됐습니다. 제 구독자분께서 여기를 계약을 하셨는데 지금 이제 남은 복층 타입이 두 세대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거기가 공사가 좀 마무리 되려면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제가 이 복층 타입을 보여드리고, 아, 요런 느낌으로 이제 추가 두 세대도 만들어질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조는 조금 바뀌기는 하는데 거의 이런 느낌으로 설계가 되는 거니까요. 이런 복층을 찾고 있었다. 예, 풀옵션이면서 이렇게 널찍널찍한 복층 원했다 그러시면 나와서 보시고 나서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복층 타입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아, 저쪽에 있는 복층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 아, 입지 조건이나 이런 것들은 좀 생략을 하겠습니다. 많이 소개를 했던 현장이라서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요거 마침 이사를 하니까 제가 설명을 좀 드리자면, 복층 이사 어떻게 하나요? 이런 걱정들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사실 이사 걱정은 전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전문적으로 이사를 하시는 분들이 다 계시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다리차 올라가죠. 저 위에 복층으로 해서 넘기거나 뭐 거실 쪽으로 해서 넘기거나 해서 다 이사를 하고, 또 요새는 엘리베이터가 많이 넓어졌습니다. 보통 제가 십삼 인승 많이 소개하는데 예전에는 구 인승이 많았다면 지금은 십삼 인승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올리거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다리차를 이용해서 이렇게 올리거나 해서 이사 잘 하니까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공동현관 들어가는 이 라인은 이렇게 계단 없습니다. 쭉 한 번에 유모차나 휠체어 이런 이동 편리하게끔 되어 있고, 무인택배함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동현관을 지나도 보시는 것처럼 계단이 없습니다. 바로 엘리베이터 탑승이 가능하고, 엘리베이터는 말씀드린 것처럼 십삼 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사 층이니까 사 층으로 빠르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복층 타입입니다. 전용 면적은 열일곱 평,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육십 평인 복층 타입입니다. 세대 현관은 이렇게 일반적인 크기인데 아래쪽으로 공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신는 신발을 넣어두거나, 신발장은 세 칸이 아니라 양쪽으로 세 칸씩 여섯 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일괄 소등 버튼도 이쪽에 하나가 있습니다. 중문은 망입유리가 있는 삼연동 중문입니다. 이 타입은 이렇게 들어와서 이쪽에 방이 좀 몰려 있습니다. 일반층 타입 한번 소개를 했, 했을 때 요거 보셨을 건데 그 타입의 복층이거든요. 그래서 방이 이렇게 쪼르륵 몰려 있고, 여기가 침실 일 번입니다. 아래층에 침실 일 번. 여기는 성인이 써도 좋고 아이들 침실로 써도 좋고 딱 그 정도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는 방이면서, 이 복층도 역시 모든 공간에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아래층은 전부 시스템 에어컨으로 되어 있습니다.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이 침실 일 번에는 수납 공간이 있긴 한데 먼저 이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해서는 행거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긴 한데 계단 아래쪽이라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 안쪽까지는 행거를 채우지 못해서 일 단 행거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안쪽까지 수납은 가능합니다. 다만 복층 계단 아래쪽이라서 공간은 아주 넉넉하지는 않다는 거. 그리고 이쪽에는 세탁실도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이 방을 드레스룸 공간으로 통째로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아주 크진 않지만 세탁기 설치 가능하니까 여기다 세탁기를 설치를 해서 드레스룸으로 쓴다면 동선은 참 편리하겠죠. 자, 이런 방이 하나가 있고요. 모든 공간에 역시 온도 조절기는 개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개별 난방 관리가 가능한 집이고, 따라서 조금 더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올라가는 계단이고 이쪽에 문이 하나 더 있는데 방은 아니고요. 자, 일반층에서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팬트리 공간이 여기에도 하나가 있습니다. 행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기본 수납은 이쪽에서도 가능합니다. 또 조금 더 따라 들어가면 여기가 아래층의 침실 이 번이 됩니다. 여기도 성인이 써도 좋고 뭐 아이들이 써도 좋고 그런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고, 에어컨은 당연하지만 하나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에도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꺾여 내려가진 않습니다. 현재 등마감이 좀 안 돼 있는데 요것만 좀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행거가 짧은 기역자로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까지 좀 남게 되니까 이쪽도 수납으로 활용해도 좋고, 안쪽에는 옷을 걸어둘 수 있는 공간이, 말씀드린 것처럼 침실 일 번에서는 꺾여 내려갔는데 여기는 이렇게 고르게 층고가 되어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 침실 이 번에 하나가 있습니다. 이 옆에는 이렇게 또 선반을 만들어 놨습니다. 소품 올려놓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침실 이 번이 있고요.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는 아래층에 메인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문이 달린 샤워부스를 통해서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세면대, 양변기, 비데 설치되어 있고 워터건도 저 안쪽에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선반 있고요. 위에는 이 단 수납장도 만들어져 있는 환풍시설도 잘 되어 있는 그런 아래층의 메인 욕실 보셨고요. 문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가 보조주방 겸 다용도실인데 메인 주방하고 좀 떨어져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일반층 소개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타입이 이래서 주방하고 다용도실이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동선은 최적화되어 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지만 어, 여기 모든 공간에 뭐 에어컨, 예, 옵션들이 다 채워져 있어서 이렇게 나는 차라리 다용도실이 떨어져 있는 게 좋다 그러면 이 타입을 선택을 하실 거고, 좀 붙어 있어야 된다 그러면 다른 타입을 선택할 수 있는데 아직 다른 타입은 말씀드린 것처럼 공사 중이기 때문에 나와서 직접 좀 살펴보셔야 됩니다. 어쨌든 여기에 이런 다용도실이 하나가 있는데 공간이 제법 넉넉한 편입니다. 이 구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아래쪽엔 하부장이 채워져 있는데 개수대까지 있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쪽에 환기창이 있으니까 냄새나는 요리를 여기서 하셔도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이 이쪽에 있는데 이제 꺾어 들어가면 여기가 거실 주방이 됩니다. 넉넉합니다. 먼저 아, 여기 주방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앞으로 해서 추가 식탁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 인용 식탁을 놓게 되면 통행에는 크게 불편이 없지만 육 인용 식탁을 놓게 되면 이제 통행에 조금 제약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 인용 식탁을 설치를 해서 쓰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쪽에는 온도 조절기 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라인도 따로 관리가 가능하고, 자, 냉장고는 나란히 놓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뭐 계속 설명드렸죠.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양문형 하나, 김치 냉장고 하나, 이렇게 두 대의 냉장고 제공이 되고요. 이쪽은 모두 수납장입니다. 이렇게 수납장이 상하부장 다 채워져 있기 때문에 기본 이상의 수납도 가능하고요. 옵션 일 번 광파 오븐 레인지 있고요. 식기 세척기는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쪽에 개수대 아래쪽으로 음식물 분쇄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까지 해서 옵션이 꽤나 많은 주방 공간입니다. 환기창은 저쪽에 하나 되어 있고 메인 쿡탑은 삼 구 전기레인지, 위쪽으로 레인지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자, 주방 공간도 뭐 아주 넓다 이런 건 아니지만 식탁 자리까지 딱 나오는 굉장히 깔끔한, 네, 그런 주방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거실이 있는데요. 이 거실은 이쪽에 가벽을 세워서 주방하고 좀 분리된 느낌을 줬는데, 그러면서도 이 거실 자체의 공간은 작지 않습니다. 넉넉하게 딱 확보를 해놨는데, 하나 아쉽다라고 할 수 있는 건, 자, 이쪽 구간이 좀 짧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소파를 놓게 되면 이렇게 튀어나오니까 그렇게 예뻐 보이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앉아서 볼 수 있도록 이쪽을 아트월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요거는 뭐 설치는 설치하시는 분이 가구 배치는 마음대로 하시는 거니까 저는 그냥 그런 의견을 좀 드려봤고요. 이쪽이 아트월이 될 수도 있고, 예, 이쪽이 소파 자리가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 거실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방향은 이쪽이 정남향이고요. 이쪽이 서향입니다. 서향 쪽에도 창을 이렇게 두 개를 내놨고, 남쪽으로도 창을 내놔서 문을 두 개 다 열어놓으면 시원합니다. 그러면서 시스템 에어컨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루버 셔터는 예, 똑같이 기본 옵션입니다. 또 정남향이다 이런 말씀드렸는데 앞이 전혀 막힘이 없습니다. 뻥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런 서비스 공간이 또 있으니까요. 나갈 수 있거든요. 나가서 실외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공간을 좀 쓰고 싶다 그러면 난간만 설치를 해두면 바로 사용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이런 서비스 공간도 있고요. 창호는 동양화 이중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거실 한번 살펴보셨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아래층에 안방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천에 삼천이 다 넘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 역시 저렇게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면 이쪽에 화장대가 하나 있고 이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이 드레스룸도 아주 넓진 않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디귿자로 행거를 다 채워놨기 때문에 기본 수납은 다 가능하고 저쪽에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욕실하고 공간을 분리를 해놨기 때문에 습기 걱정은 특별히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안방 욕실도 문이 달린 샤워부스를 통해서 공간을 나눠 놨는데도 넉넉한 편입니다. 여기 비데 그리고 워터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 선반 위에는 이 단 수납장까지 다 채워져 있는 그런 넉넉한 안방 욕실까지 해서 아래층에 있는 공간들은 다 둘러보셨습니다. 아래층에는 방 세 개와 거실, 주방, 다용도실 하나, 팬트리 창고가 하나 있는 예, 그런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이제 계단을 통해서 복층으로 올라가서 복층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계단은 안정적입니다. 이쯤에서 한번 틀어서 올라가게끔 되어 있고요. 복층도 일괄소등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을 설치를 해놔서 공간을 좀 분리를 한 그런 느낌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또 너무 세게 닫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중문이 여다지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안에 딱 들어오면 툭 터진 이 공간 때문에 이 복층에 오시면 보통은 층고도 좀 낮고 이렇게 툭 터져 있는 느낌도 많이 없다 보니까 어, 복층, 웬만한 복층 보시고 와 괜찮다 이런 생각들 잘 안 하시고 말씀도 잘 안 하시는데 이 현장은 와서 딱 보시면 어, 이렇게 복층이 완벽하게 두 세대가 합가를 해도 좋을 만큼 공간이 잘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그런 현장입니다. 자, 먼저 거실 사이즈부터 표시를 해드릴 텐데 굉장히 넉넉하게 잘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인터폰은 여기에도 설치가 되어 있고 온도 조절기 이 복층에도 모든 공간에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도 개별 난방 관리 가능하고요.
안쪽에는 자, 이렇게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 구 전기레인지 하나 있고요. 작긴 하지만 개수대까지 있습니다. 기본 요리는 여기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하부장만 채워져 있고, 안쪽으로 해서 공간이 좀 뚫려 있는데 그래도 꽤나 깊숙하더라고요. 그래서 잔짐들 또 여기다 보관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라인들은 다 편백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복층의 천장까지 전부 편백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올라오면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층고는 가장 낮은 쪽이 이쪽인데요. 이쪽이 일 미터 칠십오 정도? 높은 쪽이 이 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어지간한 성인들은 다 서서 다닐 수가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 복층 라인에는 시스템 에어컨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에어컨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복층도 시원하게 지내라고 이 건축주 사장님께서 다 설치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올라오자마자 있는 방이 복층의 좀 작은 방인데 여기 성인이 써도 좋습니다. 그래도 방이 넉넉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 방에도 벽걸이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고 층고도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저 끝으로 내려가긴 하는데요. 이쪽에 와도 제가 온전히 다 서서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서도 공간이 남으니까 이 복층 방도 성인이 써도 좋을 그런 방입니다. 온도 조절기는 말씀드린 것처럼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복층 욕실이 있는데 복층 욕실도 층고도 좋고 공간도 여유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칸막이 샤워부스를 만들지 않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동식 욕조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양변기, 세면대 있는데 이쪽에 워터건까지 있고 비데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만 설치가 되어 있지 않네요. 환기창 잘 되어 있고 환풍시설까지 잘 되어 있는 복층의 욕실도 보셨고요. 그리고 이쪽에 복층의 두 번째 방이 있는데 더 큰 방입니다. 확실히 더 넓어졌죠. 여기 성인이 써도 좋을 그런 넉넉한 방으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 방은 이쪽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뭐 아주 여유 있는 공간 아닙니다. 이렇게 꺾여 내려가기 때문에 그냥 잔짐 정도 보관하는 정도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창이 양쪽으로 다 있고 그 중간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아래쪽에도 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옷가지나 이불 등 뭐 보관을 해서 쓰시면 좋겠죠. 어, 옷은 보관하기 좀 힘들겠군요. 이불 정도만 보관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은 테라스 공간입니다. 자, 영상 시작을 여기서 했는데 딱 관리하기 좋을 정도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는 그런 테라스 공간인데, 자, 이쪽 보면 여기가 예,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은 아니에요. 저 옆집하고 분리가 되어 있는 이어지는 그냥 공간인데 이 펜스를 통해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긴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공간을 좀 추가로 쓰겠다 그러면 저 옆집하고 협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공간까지는 이렇게 가운데를 잘라서 쓸 수는 있는데 그냥 이대로 쓰셔도 좋고 협의를 해서 나중에 좀 공간을 늘리고 싶다 그러면 저 공간까지는 쓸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와서 보면 집들이 이렇게 들어차 있기는 합니다. 이렇게 들어차 있기는 한데 그래도 특별하게 답답함이 없는 전망입니다. 뭐 뻥 더 뚫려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동간거리들이 좀 예, 떨어져 있다 보니까 그렇게 답답한 느낌이 없는 그런 전망입니다. 그리고 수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동파되지 말라고 안쪽에다 넣어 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복층 타입 하나 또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약이 된 복층이긴 하지만 여기 아직 두 세대 공사하는 복층이 남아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요 타입을 보시고 요런 느낌으로 들어가는구나, 예, 공사가 되는구나, 아, 요런 복층 좀 필요했다 하시면 직접 나와서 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